안녕하세요. 고덕신도시 정보를 전달하는 설록 유튜브입니다. 고덕국제신도시 삼성전자 앞 근린 상업구역 내에 고덕 제1공영주차장이 지난 3월 6일 준공식을 가졌습니다. 고덕 제1공영주차장은 연면적 5856제곱미터 1774평으로 209대의 차량을 수용할 수 있는 4층 5단 규모의 주차 전용 건물로 총 사업비 121억 원이 들어갔으며 3월 12일부터 시범 운영 후 4월부터 유료화로 정상 운영될 예정입니다. 고덕신도시 삼성전자앞 근린 상업구역은 그동안 복합상가들이 주변에 밀집되어 있는 데 반해 주차 면적이 절대적으로 부족하여 항상 주차난이 심각하여 왔는데, 이제 고덕 제1주차장이 완공됨으로써 고덕신도시 주민들과 상업지구를 찾는 고객들이 스타벅스 커피숍, 고덕동 행정복지센터, 신한은행, 상공회의소, 빅토리빌딩, 뷰파이브 등 주변 관공서 및 상업빌딩 편의시설 등을 좀 더 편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 같고, 경기가 활성화되었을 때 주변 상권 활성화에도 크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공영주차 이용요금은 30분 이내 800원으로 이후 10분당 300원, 1일 최대 1회 이용 시 10,000원에 이용 가능하고 정기 주차권은 발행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제1공영주차장 이용 문의는 평택도시공사 주차관리센터 031-692-3431에서 2까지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또 다른 소식입니다. 현재 고덕동 행정복지센터는 상공회의소 3층 건물 임시청사에서 쭉 업무를 보고 있습니다. 고덕국제신도시 아파트 입주 세대가 계속해서 늘어나며 행정 업무 공간도 부족하고 주민 편익 증진을 위한 시설도 부족하여 새로 청사를 마련하고자 착공에 들어갔습니다. 지난 3월 7일에 고덕동 1891-5번지 1원에 들어설 고덕동 행정복지센터가 첫 삽을 떴습니다. 여기는 서정리 역세권 업무지구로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 바로 옆에 있습니다. 223억 원을 들여 연면적 3472제곱미터 지하 1층에서 지상 3층 규모로 조성되는 고덕동 행정복지센터는 민원실과 주민자치공간 등을 포함해 2026년 하반기에 준공될 예정입니다. 고덕신도시의 학교, 관공서 및 편의시설, 기반시설들이 착착 갖춰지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고덕신도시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설록 유튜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